기도하심으로 팔월 이십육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우리를 불러 모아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에, 매 순간순간의 삶에 우리가 우리의 주인 된 것을 내려놓고 오직 우리의 예수님을 우리의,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십삼 장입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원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청케 하셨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에스겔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 타는 자들이라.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과 동침하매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맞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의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그 아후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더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의 감독이요 말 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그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더하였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 다 준수한 자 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사절을 갈대아 그들에게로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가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하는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그의 하체는 나귀 같고 그의 정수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용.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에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내 가슴과 유방이 어루어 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는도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이제 이십일 절까지 있지만, 읽었지만 사실 이십삼 장 전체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십삼 장에는요, 이제 이십이 장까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쭉 보다가 이십삼 장에 오홀라와 오홀리바라는 두 인물이 등장하면서, 실존 인물은 아닙니다. 이제 한 비유의 비유로서 이 두 인물을 말씀하시는데, 언니 오홀라는 사마리아를 말하고 동생 오홀리바는 유다를 말합니다. 어, 이 사마리아와 유다의 영적 간음을 이제 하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하여 지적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홀라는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앗수르와 영적으로 음행했습니다. 그래서 오홀라는요, 그 행음의 결과로 앗수르에 의해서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이제 오홀라의 동생 오홀리바, 유다죠. 유다는 이 형, 그러니까 이제 언니죠. 언니 오홀라가 완전히 철저히 짓밟히는, 자신이 하나님보다 사랑했던, 자신이 영적으로 음행을 저질렀던 이 오홀라의 철저한 심판을 보고도 자신을 돌이키지 않고 오히려 더 큰 음행을 저지릅니다. 앗수르뿐만이 아니라 바벨론까지 끌어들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홀리바는 오홀라보다 더 큰 심판, 더 철저하게 짓밟히게 되는 그러한 말씀을 오늘 에스겔서 이십삼 장을 통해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홀라와 오홀리바라는 이 두 인물의 음행과 영적인 음란에 대하여 오늘은 함께 두 가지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영적인 음란입니다. 이 영적인 음란은 어, 우리가 굉장히 많은 의미로 다양하게 해석되어질 수 있지만 어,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좀 함께 하고자 합니다. 초등부 친구들이 가끔씩 이제 신학적인 토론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질문들을 할 때가 있는데요. 그때 아이들의 주제는요, 우상숭배였습니다. 이 우상숭배란 주제가 어떻게 나왔냐? 이제 아이돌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이 아이돌이라는 말이 이 우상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몇몇 친구들은 이게 우상숭배다. 근데 몇몇 친구들은 아, 아니다, 이건 그냥 사람을 좋아하는 거다. 이제 이런 열띤 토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친구는요, 그래도 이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아닌 것을 예배하는 거, 하나님이 아닌 것을 사랑하는 것이 우상숭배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어떤 친구는 아니다, 이제 우리가 뭐 구약에서 나타난던 것처럼 이제 우상한테 절하지 않으면 우상숭배가 아니다, 이제 이런 막 열띤 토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둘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둘 다 틀린 말은 아닌데 어, 우리가 이 우상숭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어, 우리가 지난번에 새벽 예배 때도 나눴던 걸로 기억하는데, 우상숭배는 사실 그 우상 자체를 예배하는 것보다는 모든 우상은 다 저희 자신으로부터 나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하여 섬기는 모든 것들은 우상숭배입니다. 우리가 더 나아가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근데 그 금송아지는요, 하나님을 금송아지 형상화시킨 것입니다. 즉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면 그것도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더 다음 단계로 나아가면은요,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모든 것이 우상숭배고 하나님보다 의지하는 모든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우상숭배를요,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음행이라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음행하는 것을 보면서 질투한다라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더 하나님보다 사랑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에스겔서에 나타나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것과 같이 그 우상이 결국엔 우리를 죽이게 될 것입니다. 사마리아가 앗수르를 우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를 영적인 음행을 저질렀습니다. 앗수르와. 그런데 결국 그 앗수르에 의해서 자신들이 그렇게 사랑하고 의지하고 섬겼던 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유다는 어떻게 됩니까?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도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의지하고 그렇게 원했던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의지하는 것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그 우상이 우리를 죽이게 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돈을 의지합니까? 그 돈이 우리를 죽일 겁니다. 학력, 그 학력이 우리를 죽일 것이고요. 지식, 경험, 과학, 여러 지혜들, 그것들이 우리를 죽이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은 우상숭배이고 영적인 음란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앗수르와 바벨론을 더 의지했고 또 그 더 의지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회초리를 맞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어떤 영적인 음란함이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자신이 자신의 우리 자신들의 우상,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그러한 영적인 음란함을 우리 안에서 제거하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어, 굉장히 두려운 말씀입니다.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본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오홀리바 동생이에요. 동생 오홀리바는 오홀라보다 더 크게 혼납니다. 우리가 오늘 시간상 이십삼 장 전체를 읽지는 못했는데 오홀리바는 오홀라가 혼난 것보다 더 크게 혼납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언니가 하나님께 심판받은 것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더 큰 음행을 저지른 이 하나입니다. 더 큰 음행을 저지른 이 죄 때문에 오홀리바 동생은 이 언니보다 더 큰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 오늘 말씀이 굉장히 저도 두려운 말씀입니다. 오홀라의 심판을 본 오홀리바는 더 크게 혼났는데요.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심판을 본 우리들은 어쩌면 더 아픈 회초리를 맞게 될 수 있습니다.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는 오홀리바와 오홀리바뿐만이 아니라 기독교 역사를 살피면요, 하나님께 뜨거웠던 여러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이 시작된 저 유럽의 나라들, 우리 영국 아울리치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고, 우리가 정말 신앙에 뜨겁고 목숨 걸고 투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냈고 뜨거웠던 저 나라들이 이제는 자유주의로 인해서 완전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라가 무너짐, 나라가 쇠퇴하게 되는 거는요, 결국 우리가 에스겔서 이제 후반 보면은 알게 되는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타락했기 때문에 나라가 급격하게 쇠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역사들을 조금만 살펴보면은 쭉 나열할 수 있을 만큼 볼 수 있습니다. 유럽이 그랬고 미국이 그랬습니다. 오홀라가 그랬고 오홀리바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현장, 지금 우리 이 자리에 있는 한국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오홀라가 받았던 것보다, 오홀리바가 받았던 것보다 어쩌면 더 큰 심판을 앞에 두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는 우상들과 음행하며 자신을 더럽혀 우리의 그 앞에 있었던 이것, 이 나라들이 혹은 이 사람들이 어떻게 멸망하고 죄 가운데 더럽혀지는 것을 본 우리는요, 더 크게 혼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음행을 멈춰야 됩니다. 아, 저도 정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더 의지하는 것들, 아, 정말 멈추고 싶다. 어떻게 하면 멈출 수 있을까? 참 그런 생각을 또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들은요, 이 우상들이 결국 우리의 목을 조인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우상들이 결국 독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가 들은 예화 중에 하나인데, 늑대들이 이 이제 추운 나라에서 늑대들을 어떻게 사냥하느냐, 어 제가 이제 들은 이야기 때문에 이제 들은 기억을 바탕으로 제가 나눕니다. 이제 늑대들이 좋아하는 뭐 고기나 이런 것들을 얼려 놓습니다. 근데 거기에 칼날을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 늑대들이 와가지고 그 얼은 고기를 핥습니다. 그럼 그 핥, 이 고기를 핥을 때 어떻게 될까요? 칼날을 핥게 됩니다. 그러면은 피가 나게 됩니다, 늑대가. 근데 늑대는 이 고기가 너무 달콤하고 좋기 때문에 자기한테서 피가 나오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계속 이 고기를 핥습니다. 그러다 어떻게 되냐? 결국 과다출혈로 죽게 됩니다. 결국 사냥꾼은 총 한 번 쏘지 않고 그 고기를 딱 갖다 놓으면 늑대는 계속 그걸 핥다가 혼자 죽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우상은 이것과 같습니다. 달콤해 보입니다. 맛있어 보입니다. 좋아 보입니다. 행복할 것 같습니다. 먹음직스럽기도 하고 보암직스럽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속 이걸 핥으면서 먹으면요, 결국 우리는 그 핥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죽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는 것이 있습니까? 우상이 주는 것은요, 오홀라와 오홀리바가 받은 심판보다 더 큰 심판입니다. 오늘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우상을 내려놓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인 음란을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아, 정말 우리의 그 모든 음란함, 참 이 에스겔서 이십삼 장에 하나님께서 이 외치시는 외침이 들리시나요? 정말 그렇게 사랑하고 호세아 말씀처럼 우리를 정말 그렇게 사랑하고 원하는데 늘 영적으로 간음하는 음란을 음행을 행하는 우리를 보시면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외침을 들으시고 정말 오늘 하루 우리의 영적인 음행을 회개하는 오늘 우리 모든 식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오홀라의 심판을 보았고 오홀리바의 심판을 보았습니다. 이들의 영적 음행을 보았고 이 영적 음행의 결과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의지하는 이런 우상들이 가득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홀라와 오홀리바가 받은 그 심판보다 우리는 그것을 보았음에도 회개하지 않았음에 더 큰 심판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음을 주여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영적인 음란함 제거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만이라도 주님, 우리 오늘 하루만이라도 정말 우리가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들 버리고 하나님보다 의지하는 것들 버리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부흥회가 이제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부흥회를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무릎을 꿇고 우리의 마음을 찢으며 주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휴가 중에 계시는 담임 목사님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 휴식 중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하셔서 늘 성령 충만한 우리 담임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